단거리 이동수단으로 전동 킥보드가 인기를 얻고 있지만 안전관리는 아직 미흡한 상황입니다. 지난해 전동 킥보드 안전관리를 강화하도록 도로교통법이 개정됐지만 현실에선 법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심 내 단거리 이동수단으로 인기가 높은 전동 킥보드. 사용하기 쉽고 공유 전동 킥보드 운영업체가 늘면서 이용자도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구의 경우 공유 전동 킥보드 등록업체 수가 지난 2020년 3개 업체 1,050대던 데서 현재 7개 업체 7,050대로 2년 사이 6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이용자 증가와 더불어 전동 킥보드 관련 교통사고도 늘어나는 추세인데 2020년 43건이던 대구지역 전동 킥보드 교통사고가 지난해 104건으로 2배 이상 늘었습니다. 작년 5월 도로교통법 개정에 따라 전동 킥보드는 2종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 이상의 면허가 있어야 탈 수 있고 안전모를 착용해야 합니다. 2명 이상 동시에 타거나 인도로 주행하는 것도 금지되며 위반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하지만 현실에선 제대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경찰청 자료에 따르면 작년 5월부터 올해 6월까지 대구지역 전동 킥보드 법규 위반 건수는 2,695건이고 범칙금은 8,138만 원에 이릅니다. 안전모 미착용, 무면허, 인도주행 등이 주요 위반 사항인데 사용자들은 단속에 앞서 구조적 안전관리 대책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자전거 전용 도로 등 안전주행 공간 확보가 시급한데 작년 말 기준 대구 전체 도로 대비 자전거 도로 설치 비율은 35.9%, 특히 자전거 전용 도로는 11.1%에 불과합니다. 또 면허를 딸 수 없는 16세 이하 청소년들의 무면허 운전을 방지하기 위해 대여 업체들이 면허 인증 시스템을 갖춰야 하는데 현재 지자체가 이를 강제할 법적 근거가 없습니다.
일부 킥보드 대여업이 면허 인증 시스템을 갖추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인증 과정이 전혀 없이 허술하게 운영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처럼 면허 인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지만 대구시나 대구시의 관리나 단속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문제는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현행 대구시 조례는 전동 킥보드 권장 속도를 시속 15km로 이미 규정하고 있지만 위반 시 제재 방안 등 이를 강제할 수 있는 실질적 권한이 없어 이 또한 유명무실한 실정. 사용자의 안전의식과 법 위반 단속에만 의존하기보다 지자체의 전동 킥보드 안전 관련 정책과 예산 집행 등 실질적이고 구조적인 대책과 법적 근거 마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